이번에는 장자 이십일 편 전자방이라는 편, 전자방 편입니다. 전자방, 전자방 편입니다. 전자방이라는 사람은 전자방이, 전자방이 사람 이름입니다. 공자의 제자로 추정이 되는데, 일설은 공자의 제자였다가, 공자의 제자였다가 장자의 제자로 어, 변신한 사람이라는 설이, 설에서 장자까지도, 어떤 사람은 장자까지도 공자 밑에서 공부하다가 공자를 떠난 사람이라는 주장까지 다양합니다. 이를 장자 유문설이라고 하는데, 장자 유문설. 장자가 공자의 제자였다가 이 공자를 비판하고 떠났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장자 유문설이라고 하는데, 한유 같은 사람이 대, 대표적입니다. 제목에서 느낄 수 있듯이 이 편의 주요 내용도 장자의 중언 기법이 사용됐습니다. 등장인물로는 전자방, 전자방하고 위나라 왕하고 노자, 공자 등이 화려합니다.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전자방. 공자가 자기를 잊지 못하다. 아내가 공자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께서 걸으시면 저도 걷고, 선생님께서 빠른 걸음으로 걸으시면 저도 빠른 걸음으로 걷고, 선생님께서 달리시면 저도 달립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달리면서 먼지 하나 내지 않으실 때는 저는 다만 뒤에 처져서 눈만 휘둥그레질 따름입니다. 공자가 말했습니다. 아내야, 무슨 말이냐? 아내가 말하기를, 선생님께서 걸으실 때 저도 걷는다고 한 것은 선생님께서 의견을 말씀하시면 저도 의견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선생님께서 빠른 걸음으로 걸으시면 저도 빠른 걸음으로 걷는다고 하는 것은 선생님께서 변론을 하시면 저도 따라서 변론을 한다는 것이고, 선생님께서 달리시면 저도 달린다고 한 것은 선생님께서 도에 대해 말씀하시면 저도 도에 대해서 말씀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빨리 달리시면서 먼지 하나 내지 않으시는데 이르러서 제가 다만 뒤에 처져 눈이 휘둥그레질 따름이라고 한 것은 선생님께서 아무 말씀도 하지 않고서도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친하게 지내지 않고서도 모든 사람들에게 두루 사랑을 받으시고 따로 통치의 수단을 갖고 있지 않아도 사람들이 앞에 모이는데 그 까닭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공자 아주 엄청나게 그 아비하는 거죠. 아내가.
공자가 말했습니다. 잘 봐야 된다. 무릇 슬픈 것으로 하면 죽는 것만한 것이 없고 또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이다. <clears throat> 자, 슬픈 것으로 하면 죽는 것만한 것이 없고 또 언젠가는 죽는 겁니다. 태양은 동쪽에서 떠올라 서쪽 끝으로 돌아가는데 만물이 이에 따르지 않음이 없으며 눈이 있고 밭이 있는 존재인 한에 있어서는 태양에 의지하여 일을 할 수 있으니 태양이 떠오르면 태양이 드러나고 해가 지면 함께 어둠 속으로 사라지니 만물 또한 그러합니다. 그러하다. 무엇인가 기다린 뒤에 죽고 무엇인가 기다린 뒤에 살게 되니 나라는 존재는 한번 몸을 받으면 곧장 죽지는 않더라도 소진되기를 기다리면서 다른 존재를 따라 움직이는데 밤낮으로 잠시 틈이 없어 어디서 마치는지를 알지 못한다. 비록 자신의 운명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이전의 모습은 도저히 알 수 없으니 나는 이 몸을 가지고 날마다 변화와 함께 나아가고 있다. 나는 죽을 때까지 너와 함께 하는데 너는 팔이 스치고 지나간 것처럼 나를 잃어버리니 슬프다. 너는 그러니 나의 나타난 면만을 보는 것 같다. 그러나 저 겉모습은 이미 다한 것인데 너는 그것을 있는 것이라고 여겨서 찾으니 이는 마치 말이 길가에 쉬어가는 곳에 잠시 머물다 하는데 뒤늦게 그 모습을 찾는 것과 같다. 내가 옛날 너에 대한 생각을 이미 잃어버린 것처럼 너도 나에 대한 생각을 빨리 잃어버려야 할 것이다. 그러나 너는 무슨 걱정할 것이 있겠는가? 너는 비록 옛날 나의 모습을 잃어버렸다 하더라도 나에게는 잊지 못하는 것이 있다. 아, 철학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중원입니다. 공자와 공자의 수제자 아내를 등장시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공자는 도를 체득한 사람으로 등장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기 제자인 아내에게 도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아내가 공자를 비판하는 얘기와 비교가 됩니다. 이 앞에 있는 저 여러 편에서 나온 어, <clears throat> 아내가 공자를 비판하고 있죠. 즉 아내는 노나라 애공에게 공자를 재상으로 받아들이면 나라가 위태롭고 공자는 위선자이니 국민이 모두 위선자가 될 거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아내가 공자가 움직이면 움직이고 달리면 달리고 마치 공자의 그림자처럼 행동하고 있다는 점이 특이합니다.
같은 등장인물이 비난하다가 존경하고 배우고 헤어지는 것이 인간사의 정리라고 하지만 아, 이건 중언과 치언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공자가 노자의 가르침을 받아 천지자연의 위대함을 깨우치다 하는 것이 전자방의 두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자, 공자가 노자를 만났을 때 노자는 머리를 감고 나서 머리를 풀어헤친 채 말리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꼼짝도 하지 않고 있는 그 모습이 사람 같지 않았습니다. 공자는 잠시 뒤에 뵙고 말하기를 제 눈이 어떻게 되었나요? 아니면 원래 그러신 것인가요? 아까 선생의 모습은 우뚝 서 있는 고무나무와 같아서 만물을 잊고 인간 세계를 떠나서 홀로 서 계신 것 같았습니다. 노자가 말했습니다. 나는 만물의 근원에서 놀고 있었소. 공자가 무슨 말씀입니까? 노자가 말했습니다. 마음을 아무리 괴롭혀도 알 수 없는 것이 있으며, 마음을 아무리 괴롭혀도 마음을 아무리 괴롭혀도 알 수 없는 것이 있고, 입을 아무리 크게 벌려도 말을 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 시험삼아 당신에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순수한 음기는 고요, 그러니까 공자에 얘기한 거죠. 노자가. 순수한 음기는 고요하고 차고, 차며 순수한 양기는 밝게 빛나고 고요하고 찬 음기는 하늘에서 나와 땅으로 내려오고 밝게 빛나고 뜨거운 양기는 땅에서 나와 하늘로 올라가니 이 음과 양의 두 기가 서로 통해서 혼합하여 화합을 이루어 만물이 생기는데 무엇인가 처음을 이루는 것이 있는 것 같지만 그 실체를 볼 수 없으며 만물이 영고성세를 되풀이하고 어두워졌다가 밝아졌다 함이 날이 날로 바뀌고 달로 변화하여 날마다 작용이 있지만 그 공은 볼 수 없습니다. 생성되는 사물은 나오는 바가 있고 죽어가는 사물은 돌아가는 곳이 있어서 살고 죽는 것은 끝이 없는 데에 서로 반복하여 변하여 그 궁극의 끝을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도대체 무엇이 만물의 근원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공자가 말했습니다. 노닌다는 것이 무엇은 뜻인지 알고 싶습니다. 노자가 말했습니다. 무릇 이 지극한 음과 지극한 양은 지극히 아름답고 즐거워지니 지극히 지극한 아름다움을 체득하여 지극히 즐거운 경지에서 노니는 사람을 일러 지극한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극한 음과 지극한 양은 지극히 아름답고 즐거워지니 지극한 아름다움을 체득하여 지극히 즐거운 경지에서 노니는 사람, 지극히 즐거운 경지에서 노는 사람을 일러 지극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공자가 말했습니다. 제가 선생께 그 방법을 듣고 싶습니다. 노자가 말했습니다. 초식 동물은 숲을 바꾸는 것을 싫어하지 아니하고 물고기는 물 바꾸는 것을 싫어하지 않으니 행동이 조금 변해도 커다란 원칙을 잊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작은 변화에 따라 희로애락의 감정이 가슴속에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대저 천하라고 하는 것은 만물이 일체로 존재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그러니 일체를 얻어서 동화하면, 이거 보시죠. 일체를 얻어서 동화하면 내 사지는 티끌이나 때와 다를 것이 없는 존재가 되며 죽고 사는 것은 장차 낮과 밤과 같은 자연의 순환으로 여겨져 아무것도 어지럽힐 수 없게 됩니다. 하물며 득실이나 화복 따위가 개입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노예를 버리는 사람이 마치 진흙을 버리듯 하면 자기 몸이 노예보다도 귀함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귀한 것이 나의 마음속에 있으면 변화로 인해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게다가 인간의 육체는 천변만마에서 애초에 끝이 있는 것이 아니다. 끝, 애초에 끝이 있는 것이 아니다. 무엇이 마음을 괴롭히기에 충분하겠습니까? 이게 아주 엄청난 얘기인데, 인간의 육체는 천변만마에서 애초에 끝이 있는 것이 아니다. 안 죽는다는 얘기죠. 이미 도를 닦은 지극한 사람이라야 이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도를 지극히 닦으면 죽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공자가 말했습니다. 선생은 덕이 이미 천지와 짝하는데도 오히려 지극한 말을 빌려서 마음을 닦고 있으니 그렇다면 옛날의 군자도 이런 방법을 벗어날 수 있었겠습니까? 노자가 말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대저 물이 쏟아 나오는 것은 무위로 재질이 저절로 그러한 것이고 지극한 사람이 덕을 얻음에는 수양할 필요가 없어 만물이 그 몸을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는 하늘이 저절로 높고 땅이 저절로 두텁고 해와 달이 저절로 밝은 것과 같으니 무슨 수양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공자가 나와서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도에 대해 아는 수준은 아마도 항아리 속의 파리와 같다고 할 것이다. 노자 선생께서 이 항아리 뚜껑을 열어주지 않았다면 나는 천지자연의 위대함을 알지 못할, 못했을 것이다. 자, 이거, 이거 보면은 이게 상당히 철학적인 얘기입니다만은, 이 인간이라는 것이 에, 죽지 않는다는 거죠. 돌을 닦아서, 어? 그렇게 되니까, 그리고 계속적으로 돌을 계속 닦는다는 거죠. 이렇게 되는데, 이런 내용을 처음 듣는 내용이죠, 공자는. 자, 공자가 이 저기 우리 장자에 보면은 공자가 노자에게 배우는 장면, 노자에게 배우는 장면이 장자에 여섯 번 나오는데, 여기서 나오는 전자방에서 노자는 음양의 원리와 무위의 원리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공자가 배운 것을 아내에게 설명하는 장면의 설정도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공자가 노자보다 한층 더 높은 정신적 경지에 있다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가르침의 방법도 장자 일반 원칙입니다. 장자가 동물이나 사물의 예를 들어 설명하다가 이를 추상화시키고 어려운 이야기로 승화시키는 어려운 이야기로 승화시키는 방법은 결론을 타당성 있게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자, 공자 스스로가 나는 항아리 속에 초파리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은, 아, 이거는 어떤 중언과 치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에피소드입니다. 유가의 옷을 입었다고 다 공자의 가르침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장자가 노나라 애공을 만났는데 애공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나라에는 공자의 가르침을 받드는 유자가 많은데 장자의 가르침을 받드는 유자가 아, 적습니다. 장자가 말했습니다. 노나라에는 유자가 적습니다. 애공이 말했습니다. 온 나라가 유가의 옷을 입은 사람들인데 어찌 적다고 합니까? 장자가 말했습니다. 제가 들으니 유자가 유가, 유, 유교를 믿는 사람이 둥근 갓을 머리에 쓰고 있는 것은 하늘의 때를 아는 것을 상징하고, 네모난 신발을 신고 있는 것은 땅의 모양을 잘 아는 것을 상징하고, 옥으로 된 장식을 허리에 차고 있는 것은 일이 생겼을 때 결단을 내릴 줄 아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군자가 그 도를 가지게 되면 반드시 그런 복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런 복장을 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그 도를 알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왕께서 진실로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어디 나라의 명령을 내려보십시오. 유자가 아니면서 유자의 옷을 입고 있으면 사형이라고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애공이 사형 명령을 내렸더니 오 일이 지나자 노나라 안에 감히 유자의 옷을 입고 있는 자가 아무도 없게 되었다. 그런데 단 한 사람의 대장부가 유자의 옷을 입고 성문 앞에 서 있거늘 왕이 불러서 국사를 물었더니 천변, 천만 가지 변하는 어떤 난제에도 막힘없이 대답했습니다. 장자가 말했습니다. 노나라를 통틀어서 유자가 한 사람일 뿐이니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유자의 옷을 입고 입고 있다고 해서 유자의 옷을 입고 있다고 해서 공자의 가르침을 받은 것은 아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에피소드. 옷을 벗어야 진정한 화가입니다. 송나라 임금은 송원군이라고 하죠. 지난번에 나왔습니다. 송원군이 그림을 그리려고 할 때 여러 화가들이 모두 당도하여 붓에 침을 바르고 먹을 타며 밖에 있는 자가 절반이었는데 어떤 화가 한 명이 뒤늦게 이르러 느긋하게 천천히 걸으면서 읍을 받은 뒤 서 있지 않고 곧바로 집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왕이 사람을 시켜 엿보게 했더니 옷을 벗고 벌거벗은 채로 앉아 있었습니다. 임금이 말하기를 옳다, 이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화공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자는 문왕을 비판하지 않습니다. 주나라 문왕이 노닐다가 어떤 남자가 낚시질하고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는 물고기를 낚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물고기를 낚으려는 생각을 가진 것이 아니라 따로 낚으려는 것이 있어서 매일같이 낚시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문왕이 그를 등용하여 정치를 맡기고자 했지만 대신들이 불안해할까 두려웠고 그대로 놔두고자 하니 백성들에게 존경할 만한 훌륭한 사람이 없는 것을 차마 그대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 아침이 되자 불러서 물었습니다. 어젯밤 꿈에 훌륭한 사람이 사람을 보았는데 얼굴은 검고 구렛나루를 길렀으며 얼룩말을 타고 와서 큰 소리로 명령하기를 그대의 국정을 노인에게 맡겨라. 그러면 백성들의 고통도 거의 구제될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아, 이에 대부들이 놀라 얼굴을 고치고서 말했습니다. 선왕이십니다. 문왕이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점을 쳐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결정하시오. 여러 대부들이 말했습니다. 선왕의 명령이시니 왕께서는 다른 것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또 무엇을 점칠 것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낚시하던 노인에게 정사를 맡겼더니 그 노인은 법을 고치는 것이 하나도 없고 편파적인 명령을 내리는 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삼 년이 지난 뒤에 문왕이 국내 정사를 살펴보았더니 조정의 관리들도 빗장을 부수고 파벌이 해체되었으며 여러 관직의 책임자들은 자기의 덕을 드러내지 않았으며 오랑캐도 감히 사방의 국경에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조정에 늘어선 관리들이 빗장을 부수고 파벌을 흩어버린 것은 곧 윗사람과 의견이 같음을 숭상하는 것이고 여러 관직의 책임자들이 자기의 덕을 드러내지 않는 것은 일을 똑같이 함이고 사사로운 대박이 감히 사방의 경계에서 국경에 들어오지 않으면 제후들에게 둥화음이 없는 것이다. 문왕은 이에 그를 태사로 삼고 스스로 제자의 자리에 서서 말했습니다. 이 정치를 온 천하에 펼쳐나갈 수 있을까요? 했더니 그 노인은 멍한 채로 대답도 하지 않고 사양하는 듯 마는 듯 하더니 아침에 문왕의 명령을 바꿔서 그날 밤으로 도망하여 죽도록 영영 소식을 들을 수가 없었다.
자, 아내와가 공자에게 물었습니다. 문왕은 아직도 성인의 경지에 도달하지 못하신 모양입니다. 도대체 또 무엇 때문에 꿈을 빌릴 필요가 있었습니까? 공자가 말했습니다. 너는 잠자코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문왕은 성인의 경지를 극진히 하셨으니 또 어떻게 비판할 수 있겠는가? 그런 잠시의 방편에 따랐을 뿐이다. <clears throat> 자, 문왕과 태공망의 고사 이야기입니다. 태공망은 우리가 아는 강태공인데 그는 문왕에 영입되어 주나라 기틀을 바로잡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장자는 특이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왕이 강태공을 영입하고 시켰지만 신하들이 반대할까 두려워서 꿈을 빌어 신하를 설득하는 장면입니다. 어떻게 꿈을 빌어서 그런 얘기를 할까? 이거 실제로는 상당히 그, 어, 있을, 과연 있었던가 하는 의문이 나는 얘기입니다만 강태공을 어떻게 영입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니까 아주 잘 알려진 이야기 속에 집어넣으니 꿈의 이야기가 진실인 것처럼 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속의 활쏘기는 도가의 활쏘기 수준이 안 된다. 열자가 백헌무인에게 활쏘기의 기술을 보였는데 그가 활을 잡아당겼더니 물잔을 왼쪽 팔꿈치 위에 왼쪽 팔꿈치 위에 올려놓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런 자세로 화살을 쏘았는데 화살을 쏜 뒤 계속 쏘자 나란히 날아가는 화살이 또다시 앞에 화살에 바싹 다가가 몸을 붙이는 것 같았는데 마치 본떠 만든 인형과 같았습니다. 옆에 있는 백헌무, 백헌무인이 말했습니다. 이것은 활쏘기를 위한 활쏘기이지 활쏘기를 초월한 활쏘기가 아니다. 자, 백헌무인 얘기입니다. 시험 삼아서 보면은 높은 산에 올라가 가파른 바위에 서서 수백 미터나 되는 깊은 연못을 내려다보면서 너는 활을 잘 쏠 수 있을 것인가? 이에 백헌무인이 열자와 함께 높은 산에 올라 위태로운 바위를 밟고 서서 깊은 못을 내려보았습니다. 백헌무인은 노자를 얘기하고 노자 제자 열자를 얘기합니다. 못을 등지고 뒷걸음질 쳐서 발의 삼분의 이가 바위 밖 공중에 내민 채로 열자에게 화살을 쏘도록 했습니다. 그랬더니 열자는 땅에 엎드린 채 식은땀이 발꿈치에까지 흘렀습니다. 백헌무인이 말했습니다. 대저 지극한 사람은 위로는 푸른 하늘을 엿보고 아래로는 깊은 환청, 황천 속에서 삼기며 우주의 팔방 끝까지를 자유로이 날아다니면서도 심기가 조금 더 변하지 않았는데 지금 너는 벌벌 떨면서 눈을 두려워하는 정도의 의지를 가지고 있으니 그래가지고는 화살을 명중시키기 어려울 것이다. 이게 지금 거기서 쓰는 거하고 그 밑에를 다 잘라버리고 산에 가서 쏘는 거하고 엄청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백헌무인.
자, 그 다음에 공자가 진인을 칭찬하는 것입니다. 견호가 손숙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초나라 높은 벼슬을 세 번이나 하였는데도 그것을 명예롭게 영예롭게 여기지 않았으며 그 자리를 세 번이나 그만두고 떠났는데도 우울한 기색이 없으셨습니다. 견호가 견호가 손숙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처음에 그 이야기를 듣고 의심했는데 지금 당신의 숨쉬는 모습을, 모습이 조용하니 당신의 마음의 마음가짐은 어떠한 것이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손숙오가 말했습니다. 내가 어찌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점이 있겠습니까? 나는 벼슬자리에 내가 오는 것을 막을 수 없으며 그 자리가 떠나는 것을 멈추게 할 수도 없다고 여겼습니다. 그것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근심하는 기색이 없었을 뿐이니 내 어찌 다른 사람보다 뛰어남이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나는 귀한 것이 여기에 있는지 저기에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저기에 있는 것이라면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이고 그것이 나에게 있는 것이라면 저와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주저하고 늘 사방을 돌아보게 되니 어느 겨를의 귀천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공자가 그 이야기를 듣고 말했습니다. 옛날에 진인은 지혜로운 자도, 자도, 자도 그를 설득하지 못했으며 미인도 그를 넘치게 하지 못했으며 도둑도 그를 위협하여 빼앗지 못했으며 복희씨나 황제도 그를 친구로 삼을 수 없었습니다. 죽고 사는 것은 중대한 문제였지만 자기를 바꾸게 할 수 없었는데, 없었는데 하물며 벼슬자리 같은 것이겠습니까? 그 같은 사람은 태산이, 태산을 지나가도 그 정신이 방해받지 아니하고 깊은 못의 바닥까지 들어가도 물에 젖지 아니하며 미천한 신분에 머물더라도 어려워하지 않아서 천지 사이에 그 정신이 부유 충만하게 된지라. 모든 것을 남에게 다 주어도 도리어 자기 자신은 더욱 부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견호라는 사람과 손숙오라는 사람은 그 유명한 사람은 아닌데, 에, 여기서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에, 공자가 코멘트를 함으로써 얘기를 아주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런 방법으로 했습니다. 이거 역시 중원의 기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몇 가지 전자방의 에피소드를 했습니다. 아, 전자방은 말씀드린 대로 어, 공자의 제자였다가 장자의 제자가 된 사람이라고 평가되는 그러한 사람으로서 역시 마찬가지로 같은 여러 가지 종류의 비슷한 에피소드들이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전자방에 대한 에피소드를 마치고 다음에는 드디어 장자 네 편, 원문 일 편, 소요유 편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